너는 정직
어, 너는 관심이 있니? 아, 너는 정직하니 뭐에 대해서? 너 자신에 대해서.
자신을
뭐에 대해? 너의 장점과 약점에 대해.
어 약간
그죠? 정말 알, 알아봐라. 명령문이죠?
네.
너 자신에 대해서 알아봐라.
배워
그리고 배워라. 무엇을, 너의 약점이 무엇인지 배워라.
약점이
알아봐라.
받아
네, 여기서부터 accepting your role in your problems가 주어지. 그지? 그럼 답이 이 번이죠. 왜냐하면 아이엔지가 주어잖아. 아이엔지가 주어면 삼 인칭 단수지. 그러니까 뭐 나와야 돼?
음,
에스가 붙어야 돼. 동사 에스가 붙어야지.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동사 에스가 붙는 거 알지? 그지? 네, 다시. 너의 문제에서의 너의 역할을 아는 것은 의미하죠. 뭘 의미하는 거야?
이거 이해
너가 아, 아니구나. 이게 아니다. 동사가 또 있네. 네, 여기 동사 또 있네요. 다시 이게 동사인 줄 알았더니 동사 아니야. 그러면은 아, 요게 동사니까 그럼 이건 어차피 답이 이 번이야. 왜 이 번이냐면 얘는 뭐 해줘야 돼? 얘를 꾸며줘야 되는 거지.
음,
영어의 특성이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mean을 보는 순간 동사가 아니라고 판단하면 뒤에 lie가 있으면 동- 뭔지 알겠지? 바뀌는 거야. 어쩔 수 없이 영어는 앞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. 그치? 그러니까 얘는 meaning이 되는 거죠. 그치? 그러니까 틀린 거 찾기가 아니라 요즘에 유행하는 문제가 틀린 거 찾아서 고치기잖아. 문제 막 판- 풀어봤지, 일 학년 거? 네, 삼 번에 있는 거 일 학년 거의 다 풀어봤습니다. 네. 네, 잘 봐. 너의 역할을, 너의 문제에서 역할을 받아들인 것. 네, 그걸 모르면, 그걸 모르면 아니냐면 그것은 모르면,
어
어, 이거 뭐냐. 내 모르면 아니면 네가
이해
네가 그 문- 해결을 이해하는 걸 의미하는 너의 문제를, 받- 너의 역할을 받아들이는 것은 놓여 있는데 어디에 놓여 있는 거야? 너의 안에 놓, 너의 안에 놓여 있는 거지.
커져
이게 뭔 말이냐, 근데. 내가 뭐 해석 잘못했나? 너의 문제에서 너의 역할을 받아들이는 것. 그걸 뭘 의미하냐면 네가 그 해, 해결책을 이해한 걸 의미하는 건데 그것은 너의 안에 놓여 있는 거죠. 어, 내용이 좀 희한하네. 네, 그 일단 가볼게. 다음에 만약 네가 약점을 가지고 있다면 특정한 분야에 그러면 어, 교육되어져라.
만약 가족 교육
그리고 해라. 뭘 해라? 네가 해야만 하는 걸 해라. 뭐 하기 위해서?
발전
어, 상황을 발전시키기 위해서. 널 자신을 위해. 그래? 마지막에 다시 하겠습니다. 만약에 너의 사회적 이미지가 terrible하다면 봐봐라.
사회적
너 자신을 봐봐라. 그리고 take step이 <clears throat> take step이 우리 했었는데 take step이 뭐였죠? take step.
단계
어, 조치를 취하다 그죠?
네
필요한 조치를 취해라. 뭐 하기 위해서? 그것을 향상시키기 위해서.
항상
오늘.
너는 능력이 있죠. 근데 무슨 능력이 있어?
선택,
선택할 능력이 있죠. 어떻게 삶에 어, 응답하고 반응할지.
음,
오늘 결정해라. 뭘 할 결정해? 끝낼 걸 결정해라. 모든 변명을.
변명,
그리고 stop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고 stop ing 뭐뭐 하는 걸 멈추다지.
네.
그리고 멈춰라. 뭐 하는 걸 멈춰라. 너 자신에게 거짓말하는 걸 멈춰라. 뭐에 대해서?
뭐, 어떻게,
어, 진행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. 일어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. 시작인데 어떤 시작? 성장, 성장의 시작은 뭐, 오는데 뭐 할 때 오냐면 네가 개인적으로 받아들일 때 오죠.
성장하시, 네.
책임을. 근데 뭐에 대한 책임?
너의 선택.
너 선택에 대한 책임을 받아들일 때 오는 거죠. 그치? 어, 문장 괜찮네. 내용 괜찮고. 다시 마지막에 아까 했던 거 다시 볼게요. 해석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. 너의 역할을 받아들이는 것, 문제에서의 너의 역할을 받아들인 것. 근데, 근데 그것을 뭘 의미하냐면, 이거 꾸며준 게 아니구나. 분사구문으로 해야 되겠구나. 그걸 뭘 의미하냐면, 네가 해결책을 이해한다는 걸 의미하는 건데, 그것은 놓여있는데 너 자신 안에 놓여있다. 어, 무슨 말인지 알겠 이게 얘기네. 그치? 근데 너 안에서 찾아라. 이런 얘기하는 거네. 네.